안녕하세요. 이십일 세기 인문학의 김춘식입니다. 오늘은 공부 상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습 부진의 유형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공부의 의욕이 없는 유형이 있고, 또 한 가지는 노력하는데도 성과가 나지 않는 유형이 있습니다. 공부 의욕이 없는 유형을 살펴보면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공부 상처로 인해 정서의 문제 때문에 공부 의욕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동기의 문제인데 꿈과 목표가 없어서 공부 의욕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 유형에서 노력하는데도 성과가 나지 않는 유형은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기초 지식이 부족한 경우가 있고, 어, 독해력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공부 중간에 빈 공간이 생겨서, 어, 공부를 더 이상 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아, 배우는 속도가 느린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습 방법이 잘못된 경우가 있습니다. 어, 공부 상처에 관해서 잘 정리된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정신과 전문의인 김현수 선생님이 쓴 공부 상처라는 책입니다. 에듀니티 출판사에서 출판되었고 이천십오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이 책에 의하면 원래 공부 못하는 아이는 없다고 합니다. 배움은 인간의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아이들이 끊임없이 질문하는 이유는 바로 인간의 자연스러운 배움의 본능 때문이라고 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모든 인간은 본래 앎을 추구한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공부 못하는 아이는 없습니다. 다만 공부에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공부에서 멀어지는 아이들이 있을 뿐입니다. 그렇다면 공부 상처란 무엇일까요? 공부 상처란 억지로 외부에서 강압적으로 시도되는 바람에 내적인 배움의 본능이 발휘되지 못하는 상태를 공부 상처라고 합니다. 공부 상처를 받게 되면 공부만 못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과 잠재의식, 무의식, 자존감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무기력해지고 자신감이 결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공부 상처를 받게 되면 이로 인해서 공부를 안 하게 되고, 공부를 안 하면 학습이 부진해지고, 학습 부진의 결과로 자존감도 결핍됩니다.
공부 상처의 유형을 크게 일곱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먼저 관계의 상처는 부모나 선생님에게 마음의 상처를 받아서 공부 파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돌봄의 상처는 만성학습 경험 결핍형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저소득 가정의 부모가 자녀를 돌볼 여유가 없어서 생기는 경우입니다. 만성학습 경험 결핍형이라고도 합니다. 과잉의 상처는 돌봄의 상처와 정반대로 대부분 상류층의 부모가 과도한 욕심에서 자녀에게 너무나 많은 공부를 요구해서 나오는 그런 만성 학습 피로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역할의 상처는 목표가 결핍되어서 목표가 없기 때문에 공부를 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노력의 상처는 자신감 결핍형이라고 하는데 노력을 하는데도 성과가 나지 않아서 자신감이 결핍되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평가의 상처는 너무 부모의 기대가 커서 그 기대가 부담이 되어서 공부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실행의 상처는 목표는 세우지만은 막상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실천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것을 실행 결핍 증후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관계의 상처, 공부 파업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공부 파업형의 원인은 부모가 자녀를 존중해 주지 않고 또 자녀의 관심과 욕구, 감정을 헤아려 주지 않고 오직 공부만 강요할 때 일어나는 경우입니다. 다시 말해서 부모의 강압적 태도로 인한 상처를 우리는 관계의 상처라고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살펴보면 먼저 자녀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경우입니다. 대부분 자기 자녀보다 잘하는 그런 아이와 비교하는 경우죠. 또 형제 간에 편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녀를 비난하는 경우입니다. 또 자녀를 무시하는 경우도 마음의 상처를 줍니다.
잔소리만 하는 경우, 그리고 다른 사람 앞에서 자녀를 망신 주는 경우, 또 부모가 자녀에게 화를 내고 겁을 주고 또는 한숨을 쉬는 이런 행동도 자녀의 마음에 상처를 줍니다. 또 폭력적인 언어와 행동도 자녀에게 상처를 주어서 공부를 못하게 하는 원인이 됩니다. 관계의 상처를 입으면 자녀는 그 결과로 공부 파업을 하게 됩니다. 상처를 부모에게 돌려주기 위해서 공부하지 않기로 결심하게 되고, 때로는 분노를 거칠게 표출합니다. 또는 입을 굳게 닫고 분노를 가슴에 묻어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반복되면 자녀는 학습된 무기력증에 빠져서 매사에 의욕이 없는 그런 상태가 됩니다. 심하게 되면은 잠만 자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관계의 상처를 해결하는 방법은 먼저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 자체가 중요합니다. 부모는 아이가 바라는 관심과 욕구 또 존중을 통해서 아이의 욕구를 충족시켜주고 아이의 사기를 진작시켜주는 일이 급선무가 되겠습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좋아지면 공부 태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자녀의 사기를 꺾지 않고 또 학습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아이의 욕구에 맞게 민감하게 지원해주고, 또 자녀를 부족하든 또는 잘하든 관계없이 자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고 자녀에 대한 관심을 지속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아이를 존중하고 아이와 꾸준히 대화를 해나가는 것이 관계의 상처를 해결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